분수의 덧셈과 뺄셈 세 번째 차시 분수의 덧셈을 할 수 있어요 부분인데요. 이 부분도 뭐 통분을 할 수 있으면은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건 뭐냐면은 여기 보면 활동 일에 일과 오분의 사 더하기 일과 이분의 일 있죠. 여기 일들은 각각 개별로 빼서 계산을 해주고, 그리고 오분의 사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한 다음에 더해주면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는 여러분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활동 일만 해보고 마치겠습니다. 별로 어렵진 않아요. 똑같아요. 보면은 예, 일과 오분의 사를 일과 십분의 무엇으로 바꿔줬어요. 근데 분모에다가 지금 보니까 곱하기 이를 해줬죠. 그럼 사 곱하기 이니까 팔. 그 다음 일과 이분의 일에서 곱하기 오로 해줬으니까 분자에도 오. 그러면은 색칠을, 어, 색칠이 이렇게 되는데 이걸 색칠해보면 일단 일과 여기 있는 일과 일은 기본적으로 더해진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에, 여덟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을 칠하고 다섯 칸 더 칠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값이 나오는데, 이것을 계산해 보면은 다시 아까 여기서 일과 오분의 사는 일과 십분의 팔이었죠. 그리고 일과 이분의 일은 일과 십분의 오였고, 그럼 여기 일끼리는 따로 더해주고, 그냥 따로 더해주는 것만 생각하면 돼요. 그, 그리고 뒷부분은 저, 저번 차시에서 했듯이 그냥 더해주면 됩니다. 십분의 팔 더하기 십분의 오. 그러면 이 더하기 십분의 십삼이 되고요. 십분의 십삼은 다시 이, 이 더하기 그 다음에 일과 십분의 삼으로 바꿔줄 수 있어요. 그쵸? 왜냐면 여긴 이가 그대로 오고 여기는 십분의 십삼은 일과 삼, 십분의 삼이니까 그럼 얘를 바꿔주면은 삼과 십분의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알아야 될 점은 뭐냐면은 여기 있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만 먼저 더해주고 그 뒤에 있는 분수는 통분을 해서 저, 저번 차시 했던 대로 더해주면 된다. 요거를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세 번째 차시 분수의 덧셈 할 수 있어요를 마치겠습니다.